아, 잘 먹었다. 야, 너 머리 잘랐네?
고데기 하다 끊어져서 이참에 잘랐어. 어때? 봐줄만해?
나름?
어, 진짜?
너 이사 온 지 얼마나 됐지?
한 3달 정도?
너 자취하면 하고 싶었던 거 엄청 많았잖아.
맞아. 일단 피크닉이 하고 싶었고 피크닉을 하고 싶었고 피크닉을 하고 싶었어.
야, 너 피크닉에 진심이구나?
산책하면서 걷는 것도 멍하니 강 보면서 노래 듣는 감성도 다 너무 좋아. 딱 내가 생각했던 느낌적인 느낌이랄까? 뭔 말해?
그건 그렇고, 너 요즘 일은 어때?
그냥 그럭저럭 할만해. 원래 출판 쪽 일이 힘들지 뭐. 그래도 좋아하는 작가님 볼 수 있다는 건 큰 행운인 듯?
아, 너 원래 책 보는 거 좋아했지?
응. 안 그래도 집 근처 도서관 찾아보는데 여기 되게 특이한 곳 있더라. 언니, 책 박물관이라고 들어봤어? 우리나라 최초의 국립책 박물관인데 뭔가 박물관보다는 도서관에 가까운 느낌? 외관은 단정한데 건물 안에 들어가면 완전 반전. 책장 안으로 들어온 듯 아늑하고 포근한 느낌이랄까? 괜히 건축상 받은 게 아니라니까?
야, 좋네. 이제 슬슬 더우니까 우리 어디 들어가자.
아, 잠시만. 뭐 좀만 더 들어봐. 박물관 들어가면 뻥 뚫린 중앙 계단이 있는데 거기서 자유롭게 책도 읽고 바로 위층에선 헤드셋으로 영화도 볼 수 있더라. 그리고 전시도 하는 것 같던데. 거긴 진짜 딱 박물관 같은 느낌이었어. 애들을 위한 기획 전시도 하더라고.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. 네? 언니도 가고 싶지? 아, 언니 같이 가!